오늘은 이 영상에서 가장 많이 달렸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전세자금 대출보다는 디딤돌 대출에 관한 질문이 많은 것 같아 몇 가지 질문을 추려보았습니다. 가장 많았던 질문은 기금대출을 받아서 살다가 조건이 된다면 다른 기금대출을 또 신청할 수 있냐는 질문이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존 기금대출을 상환한 후에만 다른 기금대출로 갈아타는 것이 가능합니다. 즉, 기금대출은 중복 보유가 불가능하고 조건을 만족하더라도 기존 대출이 남아있다면 새로운 기금대출 이용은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을 사용 중인데 신생아 특례 대출 조건이 충족됐다면 기존 대출 상환 전에는 신청이 불가능하고 기존 기금대출을 전액 상환한 후 다른 기금대출 요건 충족 시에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시중은행 대출을 이용 중이고 기금대출 요건이 충족된다면 기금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이 경우도 잔금일 기준으로 요건이 적용되므로 단순히 신청만으로 무조건 전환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재신청 시점에 해당 상품의 기금 예산이 소진되지 않았는지, 새로운 기금 대출의 신청 조건을 만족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또 기존 대출의 중도상환 수수료도 고려해 보셔야 해요. 눈에 띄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 방공제에 관한 질문이었는데요. 최근 디딤돌 대출까지도 방공제 규제 대상에 포함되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늘었을 것 같은데요. 방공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최우선 변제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대출해주는 방식입니다. 과거에는 보증보험 가입을 통해 방공제 없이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무조건 방공제를 적용해야 하므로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된 것이죠. 예를 들어 방공제 적용 전에는 서울에서 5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입한다면 LTV 70%를 적용해서 최대 3억 5천까지 대출이 나왔다면 방공제를 적용받아 구입한다면 LTV 적용 후 서울 지역에 해당하는 최우선 변제 금액을 제외한 2억 9천5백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대출을 받는 입장에서는 최우선 변제 금액만큼 대출 금액이 줄어드는 것이죠. 지역별 최우선 변제 금액은 최대 5,500만 원부터 2,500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디딤돌 대출 시 방공제 적용이 제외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방 아파트 또는 비아파트이거나 신생아 특례대출 또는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대출을 받는 경우, 연소득이 4천만 원 이하 가구가 3억 원 이하의 저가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방공제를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사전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보금자리론으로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구매할 경우 방공제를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보금자리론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소득이 기준보다 높은 경우 다른 상품은 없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주택담보대출을 알아볼 때는 순서가 있다고 하죠. 요건은 까다롭지만 가장 이자율이 낮은 기금대출을 먼저 알아보고 아쉽지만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 주택담보대출을 알아볼 수 있어요.
다른 주담대 상품을 찾는 방법은 네이버에 주담대로 검색해도 좋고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를 이용해도 좋아요. 우선 네이버 검색창에 주택담보대출로 검색을 해주세요. 스크롤을 조금 내리면 대출 비교창을 보실 수 있어요. 일반은행 주택담보대출을 검색해 볼 수도 있고 특징에서 DSR 50% 적용을 눌러보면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DSR을 반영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볼 수 있어요. 금융상품 한눈에 사이트에서는 더 많은 주담대 상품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큰 금액을 대출하기에 조금이라도 더 작은 이자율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을 정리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블로그 링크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